세대를 뛰어넘는 공감과 소통, 그리고 감동이 있는 영화축제, 영화를 통해 세대를 잇는 제17회 서울국제노인영화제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올해로 제17회를 맞이한 서울국제노인영화제는 보물찾기라는 주제로 5일간 총 80편의 영화가 상영되었습니다. 먼저 서울시 어르신복지과 강혜라 과장님입니다. 다음은 CJ 프레시웨이의 강호창 사업부장님입니다. 다음은 한국단편경쟁 본선 심사위원이신 윤구희 교수님입니다. 마지막으로 서울국제노인영화제 집행위원장이신 지웅 스님입니다. 또한 제17회 서울국제노인영화제의 찬란한 마무리를 함께 해주시기 위해 이 자리에 끝까지 남아주시고 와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서울시 어르신복지과장 강혜라입니다. 이렇게 폐막식에 늦게라도 함께 제가 참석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번 국제노인영화제 주제가 보물찾기라고 들었는데요. 어찌됐든 저희가 마련한 이 서울국제노인영화제를 통해서 이제 어르신들의 그런 삶의 이야기를 좀 전달을 하고 또 뭐 청년의 시각에서 어르신들이 살아온 얘기를 좀 전달을 받고 좀 더 이제 소중한 기회로 잘 이제 자리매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르신 여러분들께도 좀 더 좀 삶에 있어서 좀 쉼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본선에 진출한 한국 단편 27편의 감독들에게는 서울시장상을 수여합니다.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심사위원으로 참여한 윤무희라고 합니다. 심사위원들과 같이 보물을 찾는다는 기분으로 치열하게 토론해서 선정한 결과인 만큼 모두의 축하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노인이라는 어떤 주체를 어떤 제한된 시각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좀 더 다양한 욕망이 있고 다양한 역할이 가능한 그런 주체로 본다라면 훨씬 더 흥미로운 작품들이 많지 않았을까라는 어떤 그런 기대감도 가질 수 있는 그런 심사 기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심사위원 특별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사위원 특별상, 우리 엄마는 달라서 빛나요의 차경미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차경미 감독이 오늘 이 자리에 부득이한 사정으로 참석을 못해서 대신 남편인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 엄마는 달라서 더 빛나요를 만든 차경미입니다. 청동오리가 한쪽 물갈퀴를 잃고도 오형제 아기 오리를 키우는데 그 당당함이란 자연계 모든 모성의 표본처럼 보였습니다. 오랫동안 혼자 작업해 오다가 동네 산책길에서 자연스럽게 만나는 오리여서 남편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일렬로 꼬박 이상을 받게 되어 큰 영광이며 이 영광을 정릉천에 살고 있는 모든 오리 가족에게 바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그럼 시스프렌드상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도 7호선의 전진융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전진융 감독님이 부득이한 사정으로 참석하지 못하셔서 김인석 촬영 스태프님이 대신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촬영하는 김인석이고요. 안녕하세요. 국도 7호선 감독 전진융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함께 참석하지 못해 아주 아쉬운 마음입니다. 그래도 아주 기쁘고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국도 7호선은 도로, 나라, 그리고 가족의 분단을 그린 영화입니다. 언젠가 이 분단들이 해결되는 날이 오길 바라며 찍었지만 지금 오히려 세계 분단이 가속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영화를 본 사람들이 이런 문제에 대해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모두가 공조하면서 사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심심할 때 영화 리뷰 검색하고 있습니다. 코멘트들 다 보고 있습니다. 질문 있으면 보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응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수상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단편 경쟁 우수상 청년 부문 갤로퍼의 오한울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네, 트로피와 상금 그리고 꽃다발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갤로퍼 연출한 오한울입니다. <laughs> 영화 기획했을 때부터 서울국제노인영화제 출품하고 싶었었는데 이렇게 상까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국 단편 경쟁 우수상 노인 감독 부문 바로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웨딩드레스의 김만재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꽃다발도 수여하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앞쪽을 바라봐 주시고 저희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걸 만들고 나서 나는 과연 능력이 있는 사람인가, 저 자신이 굉장히 회의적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무렵에 또 이렇게 귀한 <laughs> 상을 주셔가지고 하여튼 다음 또 영화를 또 전진할 수 있는 큰 힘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거는 그 다음 작품을 만드는데 요긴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단편 경쟁 대상 라스트 라운드의 빈첸초 아이엘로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My name is Vincenzo Aiello and I directed the movie Last Round. I wanted to thank you all for this prize. I'm very happy about it because this is a subject that's very close to me. I have my grandfather that has this disease, and my intention doing this movie was trying to have a peek look in his mind and to show how family can still love and have support to this person. So thank you very much. And also I love Korean cinema, so for me it's an honor to be a little bit there with you, you know. So thank you again, grazie a tutti, and have a great day.
제17회 서울국제노인영화제 대상 발표와 시상은 집행위원장이신 지웅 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17회 서울국제노인영화제 대상 청년 부문 이종서 감독님의 버섯이 피어날 때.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런 상을 받게 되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노인 감독 부문 대상입니다.
제17회 서울국제노인영화제 노인 부문 대상 신춘몽 감독님의 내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서울영화제 10년차, 올해가 10년차입니다. 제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벅찬데 하여튼 올해 너무 기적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이 영화 때문에 날고 뛰고 하다 보니까 너무 좋아요. 진짜 이거를 보내주신 분이나 또 영화제 관계자님들한테 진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진짜 더 열심히 만들어서 열심히 찍고 고맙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크게 웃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활짝 웃으면서 촬영하겠습니다. 이제 그 감동을 가슴에 담고 내년을 다시 기약하며 제17회 서울국제노인영화제 폐막을 공식적으로 선포하겠습니다.
10년 동안 서울영화제에 출품을 해갖고 장려상은 계속 받았는데 이번에는 느낌은 좀 있었지만 이렇게 큰 상을 주시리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그리고 오히려 이게 내가 받아도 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하여튼에 이 영화 때문에 너무 제 인생이 너무 즐겁고 행복하게 됐습니다. 이 보답을 여러 고생하신 여러분들이랑 또 더 열심히 만드는 걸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